래몽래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최근에 래몽래인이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또 많은 주주님들의 지금 기대와 이 걱정을 좀 한몸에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에 지금 3월 달에 주가가 한번 크게 올라가면서 요 상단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한마디로 이 구간에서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크게 쌓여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때 이 구간을 과연 돌파할 수 있을 것이냐, 여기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사실상 이런 문제를 제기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제가 이런 내용들 앞으로 계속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좀 소통을 나눌 예정이고요. 최근에 진입하신 분들이나 기존에 진입하신 분들이나 전부 다 수익권 가져갈 수 있게 제가 대응 전략들 말씀드릴 거고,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는 여러한 이유들, 도대체 뭐 때문에 다시 올라가는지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 정리했으니까 이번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도움 받을 수 있는 내용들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청 앞서서 제가 최근에 래몽래인 지금 바닥부터 시작해서 6월 8일자죠. 이제 주가가 크게 올라가기 직전부터 여러분들 무조건 이제 잡아가야 되는 자리다. 제가 역대급 폭등으로 간다라고 소개시켜드리면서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드렸었는데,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꾸준하게 영상 올려드리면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올라갈 때까지 꾸준하게 좀 챙겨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딱 구독과 좋아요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좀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자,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제 영상 시청하시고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시는데 요 댓글을 안 답니다. 댓글이 지금 빵개예요. 그러다 보니까 댓글이 안 달리면은 지금 영상이 금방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댓글이 많이 달리는 영상일수록 인기가 많은 영상이다 라고 판단해서 더 많은 지금 주주분들께 노출을 시켜주고, 결국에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좋은 내용들 공유해서 높은 가격까지 매도를 하면은 서로 좋은 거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들 래몽래인 시청하셨다면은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한 번씩 감사하다고 남겨주시면은 정말 저도 더 열심히 영상을 찍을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바로 시작할 텐데요. 최근에 주가가 올라갔던 내용들부터 우리가 먼저 알아봐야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래몽래인 공시 내용으로 좀 보실 텐데요. 최근에 공시가 요게 떴습니다. 지금 소송 등의 제기, 경영권 분쟁 소송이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지금 경영권 분쟁이 최근에 붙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도대체 무슨 경영권 분쟁이 있길래 이렇게 지금 난리냐. 한번 이게 눌러볼 텐데요. 지금 눌러보시게 되면은 지금 원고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와이더 플래닛이라고 하면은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와이더 플래닛이 이정재가 인수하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던 종목이죠. 한마디로 작전주인데요. 이번에 와이더 플래닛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라고 사명을 바꾸면서 지금 래몽래인이라는 회사의 3자 유증으로 최대주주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 래몽래인 측 기존에 있는 최대주주도 와이더 플래닛과의 지금 시너지를 위해서 이렇게 최대주주 지위를 넘겨줬는데 얘네들이 지금 인수하자마자 하는 일이 뭐냐 하니까 이전에 있던 이사들을 전부 다 갈아버리고 그리고 상호 변경하고 사업 목적 추가하고 지금 새롭게 또 주식을 인수하려고 하나 봐요. 회사를 인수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 거래 정지된 이 껍데기만 남은 회사를 인수해서 또 다른 작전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전환사채 이 빚을 발행하기 위해서 발행 한도를 확대한다는 이런 안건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지금 내부적으로 굉장히 말이 많습니다. 지금 여기에 회사 내부에 지금 사업 목적과 관련 없는 내용들이 대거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래몽래인 주가에는 굉장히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러한 내용들을 알고 있는 지금 현재 대표이사죠. 전 최대주주고 현 대표이사입니다. 이분이 지금 최근에 입장문을 발표를 했어요. 자, 그래서 아래 내용 보시게 되면은 지금 최근 뉴스죠. 지금 어제자 뉴스인데 이정재를 믿고 지금 손을 잡았는데 한마디로 경영권 편취를 당했다. 지금 적대적 M&A를 당했다라는 지금 기존 최대 주주의 반박문이 올라온 건데, 좀 자세한 내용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기존의 래몽래인 김동래 대표가 10일날 입장문을 통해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투자 전 논의된 내용들과 달리 래몽래인의 자금을 이용해서 거래정지 상태인 엔터테인먼트 상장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지금 작전을 투자하겠다, 여론을 내용들을 듣게 됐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영진은 지금 회사의 본업에 벗어나는 상장사 인수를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지금 입장을 표명했는데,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어떻게 했냐, 이래서 결국에 기존에 있는 대표이사 잘라버리고 이사 전부 다 교체해버리고 정관 변경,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러한 이슈들로 지금 기존에 있는 경영진들을 전부 다 내쫓는 일방적인 통보를 보유했다. 이런 내용들이 공개되면서 한마디로 경영권 분쟁이 붙은 거예요. 자, 근데 경영권 분쟁이 붙으면은 요거 안 좋은 내용인데 왜 이렇게 주가가 오르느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경영권 분쟁이 붙으면은 굉장히 뜨거운 감자죠. 논란이 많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결국에 이런 지금 기존의 주주 그리고 새로 굴러 들어온 돌, 얘네들이 지금 싸우게 되면서 결국에 지분 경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지분 경쟁을 통해서 지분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만 살아남기 때문에 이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장내에서 이 지분들을 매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이러한 내용들이 전반적으로 시장에 퍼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번에 상단에 있는 매물대 해소하는 과정 속에서 오늘 갭상승을 만들었고, 이 물량들 한번 빼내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주가 하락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전에 만들었던 전고점 있죠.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번에 음봉을 만든 거고, 여기서 한번 주가를 한번 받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할 거예요. 이번에 재돌파 시도했을 때 2만원 구간 그리고 22,000원 구간까지 시원하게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은 역대급 상승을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경영권 분쟁이 만들어지면은 못 먹어도 2배, 많이 먹으면은 4-5배까지 올라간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현재 우리가 고점 구간에서 잡아가신 분들이라 할지라도 이번에 저는 지금 제가 표시해드린 16,000원 구간 지금 기회가 있을 때 한번 추가 매수를 좀 잡아가시면은 이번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포인트에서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좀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가 될 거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제가 이러한 포인트 올 때마다 여러분들 좀 챙겨드리기 위해서 당분간 좀 영상을 촬영할 거고요. 영상도 영상이지만은 이렇게 중요한 구간들이 왔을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매수를 한다거나 이 매도를 한다거나 결국에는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는 별도로 대응 문자까지 따로 좀 챙겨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대응 문자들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는 중요한 정보들을 따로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있죠. 이 4253-6578인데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들고 계시는 이 래몽래인이라고 따로 적어서 저한테 연락을 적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문자 받고 나서 답장으로 중요한 포인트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작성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이전에 잡아가셨던 분들께서는 무조건 지금 구간 추가 매수 준비하셔가지고 이번에 올라갔을 때 매도까지 잡아가셔야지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확인하시고 늦지 않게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확하게 래몽래인이라고 종목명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도움받을 수 있게 대응 문자 정확하게 적어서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최근에 올라갔던 래몽래인 도대체 왜 올라갔는지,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이번에 주가가 살짝 밀린다고 해서 안 좋은 흐름이 아니라 지금 구간부터 시작해서 다시 한번 눌림목 만들고 한번 크게 올라가는 추가 상승이 남아 있으니까 이번 주간 무조건 주가 집중해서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로 준비했는데요. 내일 시초가 흐름 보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현재 지금 영상 보신 분들께서는 내일 영상도 꾸준하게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내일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